이번에는 뱀띠들의 2020년 경자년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0년 다 아시겠지만 경자년입니다. 흰지해라고 하는데요. 이 흰지라는 것은 경금의 기운 자체가 이 흰색을 나타내기 때문에 흰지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흰지, 백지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 의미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똑같은 예로 백말띠 많이 들어보셨죠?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은 다 자기들이 백말띠라고 하는데 66년생이 백말띠라고도 하고 그러는데 그건 아니고요. 경오년생, 1990년생이 백말띠인데 이거 똑같습니다. 흰지, 백말이든 검은 말이든 흰지든 검은지든 그렇게 의미는 없고요. 일단 2020년 경자년 쥐띠 해인데 뱀띠는 어떤 영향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뱀띠 하면 가장 큰 특징적인 기운 중에 하나가 좀 성격적으로 약간 급한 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세상을 살아가는데 다른 사람들보다 쥐띠도 좀 그런 영향이 있지만 굉장히 좀 임기응변이라든지 그런 게 좀 강하고 성격적으로는 약간 좀 급한 특성이 있고 또 기본적으로는 약간 좀 냉정한 그런 부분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특히 이 뱀띠는 사유축이라고 해서 뱀띠와 닭띠하고 소띠는 이 삼합이 들었습니다. 삼합이 들어서 이 삼합이 들은 세 띠가 이 해, 자, 축, 년이 들어오면 뭐가 들어오냐면 삼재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좀 삼재의 영향을 좀 받는다. 근데 삼재가 물론 어떤 사람은 복삼재 얘기도 하던데 삼재라는 의미 자체가 천재, 지재, 그리고 인재를 나타내기 때문에 약간 의미 자체는 안 좋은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삼재 의미, 복삼재가 있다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거는 사람마다 좀 사주를 전반적으로 살펴봐야 되는 거고, 사실 삼재 의미 자체가 복삼재라는 것은 만들어낸 말 같습니다. 복이, 그래 재앙이 들어오는데 복이 같이 들어오기도 하긴 하겠지만 그런 의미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일단 천재라는 것은 하늘의 재앙을 나타내서 가뭄이나 홍수, 천재지변 이런 걸 나타내게 되고, 지재라는 것은 지진이라든지 땅이 무너지고 물론 뭐 가뭄도 하나의 천재지재에 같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지만 인재가 가장 많이 영향을 미치죠. 그러다 보니까 사건이라든지 사고 이런 거, 또 이별, 그 다음에 몸이 안 좋은 병환 이런 게 많이 발생된다는 얘기가 있고요. 그래서 뭐 삼재 팔란이라는 얘기도 있는데 일단은 뭐 크게 전반적으로 아주 깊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삼재의 영향 때문에 좀 힘든 한 해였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해년은 왜 힘들었냐면 기해년이 2019년 기해년은 이 해하고 뱀띠 자체는 서로 이 충을 하는 충국의 기운이 있었기 때문에 사유축 삼재, 그러니까 소띠나 닭띠보다는 뱀띠가 조금 더 작용을 많이 하는 건 있습니다. 그리고 들삼재라고 하죠. 그래서 들어오는 해다 보니까 역마적인 기운도 강해지고 충국하다 보니까 이동과 변동 이런 게 다른 때보다 많고 힘든 한 해였다. 그런 점을 좀 여러분들이 잘 좀 보시고 일단 경자년에는 어떻게 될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제 경자년이 돌아오는데요. 이 경금이 들어간 해에는 우리나라 역사를 쭉 놓고 봐도 여러 가지 사건, 사고, 전쟁 이런 게 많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국가적으로 봤을 때도 경자년에는 굉장히 좀 힘든 한 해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물론 경자년 그리고 삼재가 끝나는 신축년까지 뱀띠들은 좀 어려움이 예상되고요. 더 나간다면 임인년까지 약 3년간, 이 3년 동안 우리나라의 국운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시기가 도래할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 이 뱀띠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뱀띠는 일단 1953년 계사년 뱀띠가 있고요. 1965년 을사년 뱀띠가 있습니다. 그리고 1977년 정사년 뱀띠가 있고요. 1989년 기사년 뱀띠가 있습니다. 물론 뭐 2001년도 있는데 여기는 좀 나이가 너무 어리니까 여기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사년생이면 6.25 전쟁이 이제 끝나는 해에 태어난 것이죠. 물론 뭐 전쟁 중에 태어난 사람도 있고 휴전이 7월경에 했으니까 그 이후에 태어나신 분도 있는데, 전반적으로 이 계사년생들은 전쟁 끝 무렵에 태어났고 그 이후에 어렸을 때 상당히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고생을 많이 한 세대고, 또 경제 발전할 때서부터 또 민주화까지 계속해서 가장 파란만장한 인생을 산 세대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계사년생들한테는 기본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경자년에는 재물운이 조금 들어옵니다. 물론 좀 크게 들어온다기보다는 본인들이 노력했던 거, 지금까지 쌓아왔던 어떤 부동산이라는 이런 부분이 조금 좀 나아진다, 크게보다는. 근데 전반적으로는 경자년 자체가 부동산이라든지 경제, 정치 이런 모든 부분에 상당히 힘든 한 해가 예상되기 때문에 일단 계사년생들한테도 60대 이제 중후반으로 넘어서기 시작하는 나이이기 때문에 어떤 무리한 확장보다는 잘 지키는데, 우리가 그걸 수송이라고 하는데 지키는데 좀 힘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전적으로 조금 나아질 그런 가능성이 있고, 또 나이가 있는데 60대 중반 이 정도 후반으로 넘어가는데, 제2의 남자 같은 경우는 제2의 인생으로 여성 이제 이별을 하신 분들 계실 텐데 여성운이 좀 들어오긴 하네요. 그래서 혹시 뭐 60대 중반이 요즘 뭐 옛날 같아서 할아버지 소리 듣지만 지금 뭐 60대는 청춘이라고 이런 얘기도 있으니까 혹시 마음에 두시는 분이 있다고 하면 같이 그분하고 인생을 같이 하시는 것도 나머지 인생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뭐 다른 쪽보다는 일단 뭐 건강적으로도 커다란 문제는 계산은 뱀띠들한테는 크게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재물적으로 조금 약하게 들어오지만 잘 지키시라는 소리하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혹시 마음에 드는 여성분이 있다고 하면 제2의 인생을, 나머지 인생을 같이 사는 것도 괜찮겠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을사년생 이제 50대 중반인데요.
일단 직장이 있으신 분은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변화가 심해서 실직이나 퇴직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장 금전적으로도 돈도 많이 들어가는 시기고, 또 혹시 집이 있는 사람은 모르겠지만 집이 없어서 저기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앞으로 남은 인생을 한 40년 정도, 적게는 30년, 많게는 뭐 40년 이상 남았는데 이걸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심도 있게 가장 고민을 할 시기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금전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일단 뭐 커다랗게 금전운이 뭐 아주 없는 건 아니지만 아주 크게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직장 관계에 있는 변화 이런 게 좀 많은 시기이기 때문에 일단은 다른 것보다도 건강적으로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간, 위장, 소화기 계통 이런 쪽으로 신경 쓰고 스트레스 받고 막 그러다 보면 그쪽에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무엇보다도 힘든 한 해가 뭐 누구나 다 힘들겠지만 그럴 수가 있으니까 건강적인 것으로 조금 더 신경을 쓰시고 조금 간이나 위장, 특히 술 같은 거 조금 좀 줄이셔서, 이 술 같은 경우도 물론 뭐 사람마다 뭐 주량이 다르니까 그거에 일정적이 할 수는 없겠지만 이제는 술 좀 줄이고 담배 피는 사람은 담배도 좀 줄여서 건강에 좀 신경 쓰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을사년생 같은 경우는 좀 그런 부분이 있는데, 여성분 같은 경우는 기존에 신랑하고 그 관계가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나이상으로 이제 뭐 보통 결혼 일찍 했으면 20년에서 많게는 30년까지 살아서 그 부부 배우자 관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서로 애정이 강하신 분은 좀 더 강한 애정이 들어오지만 애정이 나쁜 사람은 오히려 반대 현상으로 이별이나 이혼이 생길 가능성도 있고요. 미혼 같은 경우는 새로운 남자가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이것은 기존의 기혼자라고 하면 새로운 남자라니까 애인이 생길 수도 있고요. 아니면 혹시 미혼인다든지 아니면 한번 이혼을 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좀 같이 살고 결혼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 뱀띠 자체는 금전운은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전반적으로 내년에 조금씩 그래도 금전운 자체가 다 들어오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관리를 하시고, 좀 내년에는 다만 아끼고 소비보다는 조금 더 저축이라든지 아끼고 절약하는 그런 해가 돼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정사년생 40대인데요. 정사년생이 금전운은 제일 좋습니다. 정사년생이 금전운은 제일 좋고, 또한 남자 같은 경우는 뭐 여자분도 역시 여기서 좀 들어오네요. 여자분이 좀 들어오기 때문에 일단 결혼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결혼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요즘은 50 넘어도 안 한 사람이 많으니까 그렇긴 하지만 결혼의 시기가 왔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결혼을 좀 한다든지 또 어떤 투자라든지 그런 거 할 때 일단 금전운이 좀 들어오기 때문에 좀 무리하게 해서 확장하고 그런 것보다는 서류라든지 문서 이런 걸 꼼꼼하게 살피셔서 한 번 더 살펴보고 한 번 더 찾아가 보고, 그래서 그렇게 한다고 하면 전반적으로 재물운 자체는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물관리 좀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건강적으로도 뭐 약간 저기 문제가 된다고 하면 기관지 계통이나 폐 이런 쪽으로 조금 문제가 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요즘은 자기 40대라 그래도 건강관리, 옛날에는 뭐 40대 성인병 그랬는데 건강이 안 좋은 사람은 좀 신경 쓰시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뭐 운동이라든지 해서 자기 관리를 잘 하신다고 하면 커다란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89년 기사년생 사회초년병인데요. 일단은 뭐 이제 30대를 이제 접어든 지 얼마 안 돼서 가장 활동적이고 왕성한 시기입니다. 하지만 뭐 그게 너무 자기 기운 자체가 빼앗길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 때문에 일단 그런 부분 조심하시고, 직장 내에서도 어떤 일 같은 거 할 때 누가 시키고 상사가 시키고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면 그걸 조금 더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뜻하지 않게 본인의 생각과 다르게 일이 진행이 돼서 오히려 그것 때문에 인해서 약간 곤란과 어려움이 겪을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상관성이 좀 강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상관이 강해진다는 것은 자기 직장 문제에서 잘못해서 그 일로 인해서 손실을 본다든지 아니면 진급을 못한다든지 여러 가지 좀 나쁜 쪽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참고하셔서 꼼꼼하게 처리를 하신다고 하면 커다란 문제는 없겠지만 잘 조심해서 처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뱀띠의 전반적인 경자년 2020년 운세를 알아봤습니다. 아무튼 뭐 모든 띠가 다 그렇겠지만 일단 뱀띠는 삼재의 시작이고 또 삼재 기해년 힘들었기 때문에 내년도 삼재, 후년까지 삼재라고는 하지만 너무 크게 걱정은 하지 마시고 다만 이러한 점을 주의하신다고 하면 조금 커다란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음력으로 따질 때 음력 10월 그리고 12월 이때는 조금 서로 뱀띠는 주의가 필요하니까 그런 부분을 잘 참고하셔서 내년 음력 10월과 그리고 12월 이때 좀 잘 조심하셔가지고 잘만 극복하신다고 하면 커다란 문제는 없으리라 생각됩니다. 아무튼 화이팅하고 힘내시고 2020년 경자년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